안녕하세요. 싱싱맨입니다. 아쉬운 2024년이 가고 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에도 변함없이 늘 건강하게 즐거운 은퇴생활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은 2024년 12월 12일 레가시 골프장 라운드입니다.
티켓 오빠.
이렇게 저는 지난 2월에 레가시 파노라마 골프장 10년 멤버를 사서 난나 골프장을 주무대로 라운드했던 8년을 마무리하고
나무가 이뻐요.
더 좋은 골프장으로 옮겨 라운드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뜨리암 굿이네.
더욱이 이곳에서 주로 많이 라운드하는 CGLT 카페에 많은 친구들과 함께 정기 모임, 번개 모임을 매일 할 수 있어 좋습니다. 난나 골프장에서는 주로 워킹 라운드를 했는데 이곳에서는 모두 카트를 이용합니다. 그리고 레가시 골프장과 파노라마 골프장 두 곳을 마음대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나하고 또 누구 한 분 있다.
좋은 대로 좋은 대로 하시죠. 한번 물어보고. 저는 뭐 조장이 하자.
오늘 라운드는 맥광님, 시영님, 제임스님과 4명이 라운드 시작합니다. 앞조는 수수님, 레몬쿠키님, 에릭님, 무아님 여성 혼성팀으로
아니 무아님 형님 온 됐어요.
성덕이 아, 이리 와봐.
이야,
성덕이를 할래요? 아니면 가위바위보를 할래요?
아니 그거야 원하시는 대로.
아니 원하는 게 뭐냐고 그 본인 의견만 얘기를 해.
아니 나는 다 괜찮아. 예? 나하고 선생님하고.
그러지 뭐. 사줘도 돼. 이겨도 사줘도 돼. 그치?
이기고 사주면 기분.
Good shot! 오, 좋다.
샷.
좋다. 오른쪽 가다, 오른쪽.
Good shot. 와, 거리 엄청 나오네. Good shot. Good shot.
치앙마이에서 골프를 하며 은퇴 생활을 한 지 벌써 10년이 되었습니다.
Good shot.
좋은 날씨와 저렴한 물가로 골프 라운드를 즐기면서, 그런데 10년 만에 치앙마이도 많이 변해가네요. 한가하던 도심 속 차량들은 붐비고 농산물은 조금 괜찮지만 공산품들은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도 잘 가네, 그래도.
두 개가 이긴 거야, 이게.
그 팀에서 잘 친 사람끼리.
그러니까 하나 이긴 걸로 하고 버디 하나 플러스하고 그래서
그 팀에서 잘
그렇지.
두 개로.
팀 잘.
예?
와우.
야, 아니, 들어온가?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야.
아슈? 아슈?
오.
이렇게 하다가 이제 어프로치로 딱 버디를 하잖아요. 그럼 지난번에
Good shot.
아, 난 남들이 있어야 잘 치네. 갤러리가 있어야 되네.
날씨 좋고 라운드하기에 참 좋은 이곳 치앙마이가 10년이 되다 보니 이제 조금씩 지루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3개월쯤 되면 라오스나 이산 지역 등을 10일 정도씩 여행을 떠나기도 합니다. 지난 7월에는 라오스 비엔티안과 방비엥을 한번 다녀오고 9월에는 이산 지역 코랏, 부리람, 로이엣 등을 다녀왔습니다.
아, 오케이.
Nice birdie.
오, nice birdie. 오. <laughs> Nice. 오이.
와, good shot. 괜찮 너이.
심하되는데.
Good shot. 약간 오른쪽인데, 약간 오른쪽인데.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올라가면 돼, 올라가면. 올라가면 돼, 무조건.
이 골프장은 지금 5년, 10년 멤버는 판매하지 않습니다. 1년 멤버만 판매합니다. 많이 사용하신 분들은 정말 저렴합니다. 캐디피 300밧만 내고 라운드 하니까요.
야, 또 빠진 것도 주스러 가네, 또. 거기도 약간 이제 따라가시네.
약간 왼쪽으로 간다.
아씨, 빗 맞았어.
Good shot.
약간 세게는 안 맞았어.
지금 그게 더 멀리 가는 거예요, 원래.
그런 거야? Good shot! 오, 좋아.
이거는 런 엄청나게 났다.
좋아, 좋아. Good.
오, 런. 자, 라인 화이팅 합시다. 네.
맛있습니까?
맛있습니다.
아,
어떤 두 사람은 맛있고 두 사람은 쓸 거예요.
어떤 사람이 있을까?
아, 소소님이 남편이 없으니까 남의 편이 없으니까 그게 잘 되네. 어디? 이쪽에 맛있는 데 하나 있더라.
오, 이야.
잘 찍으셨죠?
잘 왔어. 오, 약간 왼쪽에도 괜찮하다. 우리 캐디 핀이에요.
나는 저 싱싱님이 누구 그 시청자인데 그 내내
아유.
저도 처음에 치앙마이 오기 전에 계속 봤어요.
얘기봐. 나 치앙마이 저 한번 공 한번 치고 저거 한다 하길래 내가 검색해 봤지. 고문하고 옛날에 공.
오, 좋아.
나이스.
좋아, 좋아.
올라가라, 올라가라, 올라가라.
좋아, 좋아.
좋아.
공도 세게 치네.
똑같이 가잖아, 봐라. 그걸로 따라가잖아.
아, 우리 시형님은 들어가야지. <laughs> 자, 두 사람이나 보여줬는데. <laughs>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진짜. 와, 역시 잘해. 역시 1군은 1군이야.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라인 좋다. 라인이 똥똥이냐 뭐냐, 라인 좋다. 그지? 어? 아니야, 꽈야. 어? 꽈 있나, 이? 라인 좋다니까. 라인이 좋다니까. 딱 보니까 느낌이 좋더라니까. <laughs> 사람 느낌이라는 게 있어, 이게. <laughs> 약간 오른쪽에 있었어요. 오른쪽에 약간. 오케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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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오!
야, 내가 넣어야 되네.
<laughs> 야.
일단 최소한 비긴다.
<laughs> 야.
루카 마이미?
ค่ะ
루카 마이미?
ลูกค้ามีค่ะอยู่ในสนาม ลูกค้ามี แต่คนซื้อของไม่มี
그래도 어쨌든 간에 이분 샀던데. 그래도 가져가라 싶었는데 가져가라는데.
아이고.
고양이가 새끼를 7마리나 낳았대요.
저 M인가?
엄마랑 같이들 모여 낮잠을 즐기는 중입니다.
고양이도 진짜 많아.
새끼들이니까 아직.
아니, 어른들도 보면
7마리 나왔어?
예.
집에서 키우니까.
우리 모아님의 왼손 타법 멋집니다. 항상 또롱또롱입니다.
Good shot. 이야, 또 희한하게 돌아가네 또.
이 영상이 오픈할 때는 2025년이네요. 세계 곳곳에서 은퇴 생활을 보내시고 계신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도 즐겁고 행복한 일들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해가 갈수록 몸도 마음도 약해지지만 그래도 이렇게 라운드 하면서 아쉽게 빨리빨리 지나가는 세월 붙잡으려 애씁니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 좀 세다. 좀 세다. 좀 세다.
18번 홀 파3 마지막 홀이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 팀으로 게임을 했는데 마지막 퍼트 OK로 무승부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예, 아, 잘 쳤어.
오늘 또 이렇게 즐거운 라운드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아유, 메캉이 잘 쳤습니다. 야, 잘 쳤어, 잘 쳤습니다. 아, 야.
함께들 맛있는 점심 먹고 커피도 한 잔씩 하면서 담소도 나누고 오늘을 마무리합니다.
<laughs> 야, 메강이 최고. 야, 기가 막혔어.
함께 끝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애절한 눈으로 얘기한 거 처음.
아, 재밌었어.